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한국과 중국 사이에 제이의 사드가 시작되어 버린 현재 상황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현재 한국 언론은 연일 중국 미세먼지의 심각성에 대해서 토론하면서 굉장히 강경한 논조로 중국을 비판 중인데요. 이 중국발 미세먼지가 앞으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게 될 것으로 일각에서는 얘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미세먼지는 충분히 심각했는데 중국 외교부 및 언론에서 처음으로 미세먼지를 한국과 연결해서 언급을 해서 이제 그 서막이 열렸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네, 심지어 이것이 제이의 사드가 될 수도 있다는 일각의 지적, 또 그런 의견에 대해서, 그 미세먼지의 보복의 성격에 대해서, 그런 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왜 그런지요? 최근에 이제 중국 환경부 장관이 처음으로 미세먼지에 대해 언급을 했는데 그 얘기는 정부에서 중국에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훨씬 강한 어조로요. 그렇지만 이 미세먼지는 내년부터 더욱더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것은 중국에서 석탄발전소 사백육십사 기를 더 지을 것이다. 석탄발전소뿐만이 아니고 소각장 이백이십칠 곳을 더 짓는다. 종합적으로 상황이 안 좋아진다는 겁니다. 현재 지금 전 세계 쓰레기 소각량의, 전 세계에서 다 태워지는 쓰레기의 절반은 중국에서 나오는 것인데 그 중국에서 나오는 유해가스인데요. 그리고 점점 더 석탄발전소가 많이 나오게 되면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오염물질이 심한 물질들을 쌓아뒀다가 편서풍이 강하게 불 때 태워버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많은 네티즌들이 제시하고 있는 국민청원에도 등장한 것인데 석유 코크스 문제가 있습니다. 팻코크라고 하는데 이것은 석유를 정제하고 난 그런 부유물로 인도나 주요 오염 국가에서 발생한 미세먼지의 주범이다라고 지목이 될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독성 물질을 내뿜는 미세먼지 주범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편서풍이 강할 때 다 몰아서 태워버리는 것입니다. 물론 항상 그럴 수는 없겠지만요. 바람이 뭐 어떻게 될지 알 수도 없고요. 그렇지만 중국 내 여론도 좋지 않기 때문에 한국은 그렇게 해서도 또 피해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중국 경제 성장률 육 퍼센트를 위해 그것을 사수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중국 경제 육 퍼센트를 지키기 위한 방책은 더 질이 낮은 연료를 쓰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는요. 그 발전소로 돌리나 기타 여러 가지를 위해서 낮은 단가에, 원래 예전에는 호주나 기타 다른 곳에서 질이 좋은 철광석을 수입하고 있다 이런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고, 따라서 국내는 이런 요인으로 인해서 공기가 안 좋아질만 당분간 있고 계속 부각을 시킬 겁니다. 한국에서는요. 왜냐하면 국민들이 너무나 고통받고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근데 이런 강한 여론이나 언론에서 계속 얘기하고 이런 활동들이 중국 정부를 굉장히 자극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중국 국민들은 훨씬 여론이 안 좋습니다. 우리나라보다요. 중국 국민들도 되게 싫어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중국에서 쓰레기 소각장을 하나 진다고 하면은 그 해당 성에서 격렬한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이제 더 이상 짓지 마라. 안 그래도 공기가 너무 안 좋은데 또 소각장을 짓느냐 하고 시위를 하는데 그 시위 구도가 굉장히 거칠고 격렬합니다. 그러니까 반대가 극심함을 보여주고 또 그렇게 시위 장면이나 이런 것이 뭐 웨이보나 이런 곳에 떠돌면은 그 당국에서 다 에스엔에스를 다 차단해가지고 못 보게 하고 이런 식으로 중국 내에서도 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거기다 또 한국에 또 기름을 부은다 그러면은 중국 정부에서 자극을 받는다는 것이죠.
중국 정부에서 또 한 번 사드처럼 한국산 제품이나 기업과 모든 것에 대한 제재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충분히 가능한 스토리라고 일각에서 얘기되는 게, 왜냐하면은 중국은 화웨이 한 기업, 그 한 기업의 보이콧을 위해서 중국은 제재를 하고 보복을 하는 나라입니다. 화웨이 보이콧에서 나온 캐나다나 기타 화웨이를 안 쓰겠다는 국가에 대해서 충분히 보복의 색깔이 있었죠. 뭐 뉴질랜드 비행기도 중국에 못 들어가고 중국 자체에 대한 그런 어필이 한국에 대한 보복으로 올 수가 있는데, 하지만 지금까지 역대 한국 정부는 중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자극을 피해왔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그렇게 피하는 것이 당연하다. 왜냐하면 한국이 중국의 수출을 기대고 있는 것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절대적이라는 것이죠. 수출 의존도가 너무 크니까. 그리고 중국의 반도체 공장 있죠. 계속 증설하고 있습니다. 또 그 배터리 공장 계속 뭐 수십조 원씩 투자합니다. 디스플레이. 이런 것이 전부 다 하면은 중국의 한국의 공장 들어간 것만 해도 한국 내에 있는 공장보다 훨씬 중국 내에 있는 공장 투자액이 클 정도로 수백조 원이 투자가 된 상황에 중국과의 정면 충돌은 되도록 피하는 것입니다. 자극을 안 하기 위해서. 중국의 가장 우려하는 핵심을 한국 정부가 계속 자극을 한다면 충분히 제이의 사드로 번질 수도 있겠다는 가능성 일부에서 지적되고 있습니다. 분명히 작년에는 공기질이 훨씬 괜찮았던 기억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이 미세먼지 문제가 잘 해결되어서 앞으로 좀 삶의 질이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